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같이 공부할 내용은요. 자, 바로 이렇게 원 밖에 한 점이 이렇게 있는데 각각 E와 F가 접점입니다. 그죠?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에이이의 임의의 점 B에서 또 원에 접하게끔 이렇게 그었을 때 바로 이 노란색 에이비씨의 아, 둘레 길이는 얼마냐. 아, 이건데 뭐 이거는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결론은 뭐냐. 바로 에이이라는 길이의 몇 배다? 네, 두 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에이이나 에이에프는 똑같기 때문에 에이에프의 두 배다. 뭐 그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는 결국에 얼마냐면 얼마죠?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오, 칠, 팔, 어, 이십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길이는 십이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에이이는 십이 되겠고요. 자, 십이니까 여기는 얼마? 삼이 되겠죠. 삼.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 삼이고 그러면 여기도 비디도 삼이겠네요. 비디도 삼. 그죠? 음. 그러면 여기 뭐 B는 일단 삼 썼고요. 그죠? 비디도 삼이 되겠고, 그러면 여기는 이가 되겠고, 얘가 이니까 씨에프도 당연히 이가 되겠고요. 그 얘가 이니까 에이에프는 얼마? 십이다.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결론 한번 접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괜찮나요? 오케이. 자, 왜 그러냐? 별로 어려운 건 아닌데. 자, 일단 우리가 원 밖에 한 점에서 자, 원에 각각 접점을 이렇게 그었다. 에이비다라고 했을 때, 자, 우리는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볼 수 있죠. 뭐 다 배우셔서 아시죠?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는 수직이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보조선 긋는 거, 원의 중심에서 접점 또는 원 밖에 어떤 한 점, 이걸 연결하는 건 기본적으로 보조선 긋는 방법입니다. 그럼 두 개가 기본적으로 직각이고요. 오피는 공통입니다. 그리고 얘는 반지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알 에이치 에스 합동입니다. 그러니까 합동이니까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을 수밖에 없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요 길이를 X다라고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는 A. 뭐 얘는 뭐 두 개가 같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죠? B 이렇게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요 길이는 뭐가 될까요? 요 길이, 그죠? 요 길이는 X 빼기 A가 되겠고요. 괜찮나요? 당연히 요 B라는 점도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 긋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요 놈도 X 빼기 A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같은 방법. 요 길이는 당연히 에이에프가 X가 되겠죠. 그래서 X 빼기 B가 되겠고, 마찬가지 원 밖에 한 점 C에서 접점을 그었으니 길이가 똑같으니 자, 요 길이도 X 빼기 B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오케이, 오케이. 자, 둘레 그러면 A에다가 X 빼기 A에다가 X 빼기 B에다가 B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당연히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A 날아가고요.
얘도 날아가죠. 영이니까. 그러니까 더하면 얼마다? 네, 이엑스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 따라서 요 길이를 x라고 했으니 그거의 두 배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만약 모른다. 그럼 뭐 우리가 이렇게 풀어야죠. 뭐 여기를 x라고 둘까요? 뭐 여기를 x라고 두셔도 됩니다. 자, 여기를 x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요 길이는 얼마? 그죠? x가 되겠죠? 요 길이, 요 길이 씨디. 씨디는 오 빼기 x고 요놈도 오 빼기 x가 아, 될 겁니다. 괜찮나요? 그러면 원 밖에 한 점에서 에이이와 에이에프의 길이는 똑같을 수밖에 없잖아. 맞죠? 그래서 요 길이는 칠 플러스 x고요. 여기는 팔에다가 오에다가 이렇게 요 두 놈 더한 거랑 같겠죠. 넘어가면 이엑스가 되겠고 십삼에서 칠을 빼면 얼마? 그쵸? 육이 돼서 x는 얼마? 네, 삼이다. 그래서 x가 삼이니까 이렇게 하면 얘는 십이 되겠고요. 당연히 x가 삼이니까 씨디는 이가 되고 얘도 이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일일이 다 구할 수도 있습니다만 워낙 또 유명한 문제니까 알아두시면 시험, 어, 시험 보실 때 또 득템을 하실 겁니다. 됐죠?